최근 메이저리그에서 일본 출신 야구 선수들이 매우 인상적인 활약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미 만장일치 엠브이피를 무려 세 번이나 수상했던 오타니부터 현재 엘에이 다저스에서 활약하고 있는 야마모토와 시카고 컵스 이마나가 쇼타가 대표적인데요. 이 선수들 모두 일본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친 뒤 세계 최고의 무대인 메이저리그로 옮겼고 모두 현재 좋은 성적을 내고 있죠. 현재 일본이 잘 나가는 건 야구뿐만 아니라 축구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이 최근 리버풀의 우승에 공헌한 엔도 와타루부터 각자 팀에서 에이스로 활약하며 일본 최고의 테크니션으로 손꼽히는 쿠보와 미토마, 부상으로 고생을 하고 있지만 빅클럽 소속의 토미야스와 이토 히로키까지 빅리그에서 활약한 일본 선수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요. 게다가 일본은 지난 월드컵 예선에서 우리나라보다 먼저 북중미 월드컵 본선을 확정지었던 만큼 이제 아시아 축구 최강국이란 타이틀이 전혀 아깝지 않은데요. 제가 그렇다고 일본은 아니에요. 그렇다면 일본은 어떻게 이렇게 뛰어난 선수들을 계속해서 배출할 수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이렇게 좋은 선수들이 어떻게 대표팀 내에서 최고의 단합을 이룰 수 있었던 걸까요? 오늘은 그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나라의 수준을 매우 발전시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축구협회의 태도라고 생각하는데요. 좋은 선수들이 많더라도 축구협회가 잘못된 비전을 갖고 있거나 무능하게라도 한다면 그 나라의 축구는 더 이상 발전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 면에서 일본 축구협회는 꽤나 오랜 기간 동안 뚜렷한 방향성을 갖고 있었는데요. 그게 바로 일 년의 백 년 계획입니다. 사실 일본은 과거부터 세계를 상대로 문을 닫고 잘 교류하지 않았던 나라잖아요. 에도막부 시절부터 이 쇄국 정책이 이어졌었고 이게 축구에서도 자국을 중심으로 다소 폐쇄적인 운영으로 이어왔었는데요. 육십오 년부터 구십이 년까지 제이에스엘이라는 독자적인 리그를 운영해온 일본은 국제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 축구에 많은 투자를 이어왔었거든요. 대부분 대기업 소유의 팀들이어서 선수들 역시 이 기업의 직원들로 꾸려진 아마추어 신분들이었죠. 당연히 좋은 성적 기대할 수가 없었겠죠. 아니 퇴근 후 볼 차는데 누가 잘 차겠어요. 칠십 년대부터 팔십 년대까지 일본 축구는 세계는커녕 아시아 내에서도 정말 중하위권 성적이었으니까요. 그런데 구십삼 년 마침내 일본이 새롭게 제이리그를 출범시키면서 일본 축구의 서막이 시작됐는데요. 당시 일본 축구협회는 백 년 계획을 발표하면서 이천구십이 년까지 일본 내에서 백 개에 달하는 프로팀을 만들고 궁극적으로는 월드컵 우승까지라는 장기 비전을 제시했죠. 그 결과 제이리그를 출범하면서는 열 개 팀에 불과했었는데 현재는 육십여 개 팀으로 늘어났거든요. 우리나라와 같이 삼 부 리그까지 매우 리그가 활성화되어 있다고요. 그렇다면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요? 그건 바로 제이리그가 유럽 선진 리그들을 모두 벤치마킹했기 때문이에요. 제이리그는 과거 기업이 팀을 소유하는 체제에 변화를 주기 위해 유럽 축구처럼 지역 연고제를 도입해서 각 팀이 특정 지역을 대표하고 지역 주민들의 지지를 얻기 위해 치밀하게 전략을 세웠고요. 또한 제이에스엘 시절에 이 기업 소속 아마추어 선수들이 조기 축구 형태로 활동하는 구조를 벗어나서 이 프로 선수들이 클럽과 직접 계약을 맺고 유럽처럼 클럽이 독자적으로 운영한 시스템을 도입했죠. 이외에도 우리보다 빠르게 승강제 도입과 지역 주민들의 참여 구조를 마련하는 행보들을 통해 제이리그를 장기적으로 경쟁력 있는 리그로 만들기 위해 지금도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다고요. 이 실제로 이천십육 년 일본 축구협회는 유소년 육성을 다시 재정비하기 위해 클럽들의 기술 이사진들을 유럽으로 파견했는데요. 프리미어리그를 비롯한 주요 리그의 유소년 아카데미를 방문해서 선수 발굴과 육성, 코칭 철학, 클럽의 운영 방식 등 유소년 육성에 대한 다양한 측면들을 직접 관찰하고 배워왔죠. 여기서부터 현재 우리나라와 큰 차이가 벌어지는데요. 일본 축구가 가장 발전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했던 요인은 다름 아닌 유소년 육성이었습니다. 일본 아시아 국가들 중에서도 유독 고교 스포츠가 가장 큰 인기로 자리매김했고 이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나라죠. 그 이유는 부카츠라는 이 동아리 활동 때문인데요. 일본은 메이지 시대 이후부터 학교 교육의 일환으로 체육 활동이 강조되면서 학생들이 학업 외 시간에도 이 스포츠나 문화 활동에 참여하게 되었죠. 특히 일본의 경우에는 이 예의를 중시하는 나라답게 매번 훈련이 시작하고 끝날 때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를 계속 외치면서 훈련에 참여하도록 하는 이 팀 스포츠가 메인에 있을 만큼 일본에서 고교 스포츠는 단순히 취미라기보다 협동심과 책임감을 배우는 교육적인 수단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일본에서 가장 인기 많은 스포츠인 야구도 고시엔이라는 고교 야구대회가 정말이나 유명하죠. 그렇다면 축구는 어떨까요? 분명 축구는 야구만큼 인기 있는 스포츠는 아니지만 축구 고교대회는 매 대회마다 결승전에 만 오천 명 이상의 관중과 스폰서십이 몰리고 있고 작년 결승전에서도 무려 삼만 명의 관중이 입장했다고 하죠. 하지만 국민들이 고교 스포츠를 즐기는 것만으로 스포츠가 발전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일본 축구협회는 엘리트 육성까지 책임지기 위해 조금 특이한 구조를 도입했는데요. 그것이 바로 더블 피라미드입니다. 말 그대로 두 개의 피라미드로 구성된 두 가지의 모형이 있고 각각의 피라미드가 독립적으로 운영되는 동시에 상호 보완적인 역할을 수행하죠. 이 첫 번째 피라미드는 그라운드 피라미드라고 해서 모든 연령과 수준의 선수들이 축구를 즐길 수 있도록 하는 기반의 구조인데요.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이 축구 인프라를 확대하는 데 중점을 둔 모델이죠. 두 번째 피라미드는 엘리트 피라미드라는 구조로 이 재능 있는 선수들을 체계적으로 육성하고 국가대표팀으로 혹은 프로클럽 진출까지 이 선수들이 오를 수 있게끔 집중적인 훈련을 받게 됩니다. 일본이 이렇게 더블 피라미드 구조를 통해서 축구 저변을 확대함으로써 축구 인프라를 늘리고 동시에 이거 바탕으로 엘리트 선수들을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잡았던 거죠. 일본 축구협회가 축구 저변을 확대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진심이었던 이유는 이 풀뿌리가 없으면 축구 대표팀의 발전 역시 없습니다. 우리는 축구를 사랑하는 사람들, 아이들, 축구 가족 구성원 전체가 그 나라 축구의 일관성과 총력을 부여한다고 믿기 때문이죠. 라고 말하며 매우 근본적인 축구에 대한 접근을 일본 축구협회가 제시하고 있었던 겁니다. 또한 일본은 선수들을 훈련시킬 때 한순간에 폭발적인 성장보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그들을 육성하는 데 집중하는데요. 독일 같은 경우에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유소년 시스템이 당장의 승리에만 급급해야 하는 분위기였는데 그 결과 과거만큼 좋은 선수들이 많이 배출되지 못했었죠. 반대로 일본이 목표로 삼은 건 지금 당장의 승리가 아니라 커리어 기간 동안 그 선수가 할 수 있는 최대의 성장치였던 거예요. 그래서 일본 축구협회는 일관적인 코칭의 중요성에 대해 강하게 언급하고 있는데요. 학교나 클럽을 넘어서 일본 전역의 코치들이 동일한 사고방식을 공유해야 되고 코치들이 단순히 이기는 것을 넘어서 그 선수가 온전히 성장하는 과정에 관심을 가지면서 선수들을 육성해야 된다는 거였죠. 이전까지는 모든 세대 선수들을 하나의 코칭 지점으로 적용했지만 이천사 년부터는 육 세 이하부터 십육 세 이하까지 이 년 단위로 코칭 지침과 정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즉 선수들의 나이에 따라서 무엇을 해야 될지 세세하게 가르치다 보니까 일본 축구의 시스템도 확립되면서 선수 한 명 한 명에 집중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지고 그런 분위기 안에서 좋은 선수들이 현재 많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일본 축구협회는 유소년의 양성에서 한 명의 좋은 선수를 만들 뿐만 아니라 해외 리그로 적극 진출을 장려하고 있는데요. 이십이 이십삼 시즌 우리나라와 일본의 유럽 사 대 리그 일, 이 부 등록 선수는 각각 아홉 명과 스물일곱 명, 정확하게 세 배 차이가 났고요. 유럽 전체로 확장하더라도 우리나라는 스물여덟 명, 일본은 백삼십육 명으로 그 차이가 다섯 배에 달했죠. 게다가 지난 카타르 월드컵에서 일본 대표팀 스물여섯 명 중 열아홉 명이 해외파였고, 이는 아시아 국가 중 가장 많은 수치일 정도로 많은 일본 선수들이 해외에 진출한 상황입니다. 그 중에서도 일본 선수들이 가장 많이 활약하고 있는 곳은 다름 아닌 분데스리가인데요. 한 독일 기자는 분데스리가가 끈끈한 조직력과 강한 압박, 많은 활동량을 요구하는데 일본 선수들이 가진 기술적이고 조직적인 플레이 스타일이 이 분데스리가 매우 잘 맞는다고 의견을 밝히기도 했어요. 게다가 독일은 잉글랜드, 스페인과 달리 비유럽 선수 출신이 독일 내에서 활약할 때 따로 비자가 필요하지도 않고, 과거에 카가와 신지, 최근에는 이토 히로키와 같은 좋은 선수들이 독일에 진출해서 선례가 많이 남다 보니까 일본 선수들이 많이 활약하고 있는 거죠. 때문에 일본 축구협회 역시 독일어 선수들이 많이 활약하자 새로운 조치를 취하는데요. 바로 독일 뒤셀도르프에 일본 축구협회 해외 지사센터를 아예 차려버렸어요. 일본은 이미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일본 기업들의 독일 지부를 이 뒤셀도르프에 많이 설립했었고, 반세기 동안 이게 지속되다 보니까 그 지역에만 일만 명 일본인 살고 있는 데다가 독일 최대 일본인 타운이 있을 정도로 일본 커뮤니티가 많다 보니까 일본 축구협회 입장에서는 최적의 선택지였던 거예요. 이 센터에는 천연잔디 구장, 샤워실, 라커룸, 안마방 등 선수들이 언제든 이용할 수 있는 편의시설들이 구비되어 있고, 유럽에서 뛰는 선수들이 일상적으로 받는 훈련과 마사지 등 여러가지 혜택들을 이곳에서도 누릴 수 있다고요. 실제로 독일에서 뛰다가 부상당했던 이타쿠라 히로시, 아사노 타쿠마 등이 여기서 도움받았고요. 빅리그에서 오랫동안 활약해온 요시다 마야는 여기 센터 덕분에 만일의 경우에도 안심이 된다고 했을 정도로 실질적으로 일본 선수들에게 끼친 영향이 매우 크다고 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해외 선수들을 많이 보낸다고 해서 모든 선수들이 성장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일본 선수들은 처음부터 빅클럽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자신이 잘 뛸 수 있는 클럽을 선택하고 있는데요. 꼭 유럽의 사 대 리그 빅클럽 소속이 아니더라도 당장 내가 뛸 수 있는 환경이 잘 마련된 팀에 들어가서 우선 경험을 쌓고 그 팀에서 잘해서 이 선수처럼 레아 가야 되는 거죠. 분데스리가 이 부 소속이었던 슈투트가르트에 한 소년이 있었는데 이 소년이 일 부 리그 승격시키고 일 부 리그에서 팀이 강등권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분데스리가에서 인정받으니까 바로 리버풀로 이적했잖아요. 그가 바로 엔도 와타루였죠. 그리고 제이리그에서 활약하던 이 카마다 다이치의 경우에도 프랑크푸르트로 이적해서 팀 유로파 우승시키고 라치오 거쳐서 현재 프리미어리그 팰리스에서 뛰고 있다고요. 그리고 프라이부르크에서 활약하고 있는 도안 리치 역시 독일의 키커즈 선정 이 주의 팀에도 여러 번 선정됐고 같이 뛰었던 정우영도 당시 도안 리치에 밀려서 후보였잖아요. 그리고 묀헨글라드바흐에서 뛰던 이타쿠라 코도 꾸준히 좋은 모습 보이니까 리그에서 탑급 센터백으로 발돋움했던 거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손흥민, 김민재, 이 나폴리나 레버쿠젠 등 뛸 수 있는 클럽으로 가서 좋은 활약 보이니까 결국 리그 탑급, 이 월드급으로 성장했듯이 일본 선수들이 이런 커리어 굉장히 우리 입장에서는 벤치마킹 해볼 만한 요소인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요즘에는 양민혁, 양현준, 배준호 등 어린 선수들이 뛸 수 있는 클럽에서 경험을 쌓고 빅리그 이적설이 나고 있으니까 몇 년 뒤에는 좀 더 기대해볼 만하지 않을까요?
한국과 일본, 과연 누가 아시아 최강일까요? 팬들 사이에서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굉장히 비등비등했었는데 이젠 대부분의 축구팬들이 일본의 손을 들어주고 있죠. 현재 일본을 이끄는 감독 역시 우리나라처럼 스타 출신이 감독으로 오는 게 아니라 무명 출신이었지만 제이리그 팀과 국대 코치를 거치면서 차근차근 경험을 쌓았던 모리야스고요. 지난 카타르 월드컵에서도 모두가 떨어지겠다 생각했지만 독일과 스페인 꺾고 조 일 위로 진출했었고 이번 북중미 월드컵에서도 이 가장 먼저 본선 진출을 확정지은 나라가 되었죠. 과연 일본은 이번에도 북중미 월드컵에서 놀라운 행보를 보여줄 수 있을까요? 그리고 북중미 월드컵에서는 한국과 일본 어느 국가가 더 높은 곳으로 과연 향하게 될 수 있을까요? 오늘의 주행물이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재밌고 유익한 축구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